어,
음, 다 왔어. 내려와.
알았어.
음.
아유.
요. 아이, 몸이 성한 데가 없어. 저녁에 병원 몇 시에 가?
병원?
어.
글쎄, 뭐 아직 뭐 생각해놓은 시간은 없어.
아, 따로 예약해 놓은 건 아니야?
어.
갔다가 이거 후딱 내려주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주님의 응.
존나 맛있을 것 같아? 으차.
사람 많다.
그러게, 그럼 꽤 있네.
아.
어? 반찬 나온다. 음. 소금 후추 좀 쳐야 되겠다. 어. 음. 음.
와. 아, 시원하다.
음. 깔끔하네. 음. 네, 감사합니다. 음. 양파.
쌈장이 있네.
음.
고기 쌈장 찍으면 맛있겠네. 음. 어, 국물 좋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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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끈하니 좋다.